자, 문제에서요. 여기에서 둘레의 길이 최대값 물어봤습니다. 둘레. <clears throat> 식이 너무 멀쩡해 얘들아. 식이 멀쩡해서 다 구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사각형의 둘레의 최대값입니다. 둘레 길이에. 그러니까 둘레 길이를 어떻게든 식을 세워서 그거를 최대값을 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되는 거지. 아, 둘레의 길이를 뭔가 2차식으로 표현해야겠구나. 그런데 2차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 2차식의 맨 앞에 최고차항은 최대값이니까 뭐가 나오겠어? 양수겠어, 음수겠어? 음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둘레의 길이를 어떻게든 2차식으로 표현을 해봐야 될 텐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이겁니다. 그냥 이 점이 예뻐. 이 점을 기준 잡는 거예요. 왜 하필 이 점이냐 하면은 일단 일사분면에 있기도 하고 대칭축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잡아주는 건데 대칭축은 그런데 얘를 딱 보니까 x는 얼마일까요? 대칭축의 식은 x는 얼마예요?
5,
5가 되는 거죠? X는 5. 왜냐하면은 대칭축의 공식이 뭐라고 했냐면은 마이너스 2a분의 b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이거 외우는 거야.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야. 그러니까 여기서 a가 마일, b는 10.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 5가 되겠죠? X는 5가 대칭축입니다. 그러면은 이 점의 좌표는 뭐란 얘기야?
5,
5,0, 5,0. 자, 입니다. 얘도 5,로 시작해요. 하여튼간 5,로 시작해. 그럼 우리가 이 점을 뭔지 모르니까 잡아주기를 K,로 잡는 겁니다. K. 여기에 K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K,로 잡아주면은 그래, 뭐 하나 기준을 잡잖아? 그럼 나머지가 다 표현이 돼요. 다 표현이 돼. 그래서 일단 K를 잡는 게 절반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해요. 시작이 반이다. 얘가 절반이야. K 잡았으면 문제 끝나. 얘가 K면요. 이게 지금 곡선 위에 있는 점이잖아요. 그럼 K를 집어넣으면 참이겠죠? 그래서 그때 Y는 뭐냐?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10K야. 그리고 얘를 내가 K라인 잡았기 때문에 이 좌표는 뭘까요?
K, 0,
K, 0이에요. 아까 이 좌표가 뭐라고 했죠?
0, 0,
5, 0입니다. 그러면 요 길이 구할 수 있나요?
K,
K 빼기 5예요. 자, K 빼기 5. 지금 요만큼의 K 빼기 5야. 그러면은 얘는 뭘까? 걔도 K 빼기 5입니다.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자, 얘도 K 빼기 5, 얘도 K 빼기 5. 그러면 가로의 길이를 합하려면은 K 빼기 5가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네 개.
4개 있는 거겠죠? 우리 지민이 듣고 있나요?
네.
우리 지민이 너무 관심이 바깥에 많은데요? 여기 집중해 주시고요. 언니, 자, 지금 너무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내가 여기 기준을 K 잡는 바람에 얘는 K 라인이 됐고 K 라인에서 O 라인을 빼면은 얘가 바로 K-5가 되는 겁니다. 요 길이가, 빨간 길이가 K-5인데 지금 K-5가 모두 몇 개 있냐면은 4개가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여기도 K-5, 여기도 K-5, 여기도 K-5, 여기도 K-5. 그러니까 둘레 중에서 가로를 다 all kill했어. K-5가 몇 개 있다고요?
네 개.
네. 둘레를 나는 L 잡을게요. Length, 길이 해가지고 L은 K-5가 몇 개 있다?
네 개.
4개 있다 에다가요. 그리고 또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는 세로의 길이입니다. 요 길이 얼마죠?
마이너스
이거잖아요. 몇 개 있어요?
두 개.
두 개 있단 말이야. 따라서 2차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더하기 두 개 있다 누가? 높이가 해주면 드디어 끝난 거야. 둘레를 표현한 거죠. 2차식으로. 이제는 꼭지점. Game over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난 식을 아예 외웠습니다. 그때 length L은요. K마오가 몇 개 있다고?
네 개.
4개 있고요. 그리고 마 K제곱 플러스 CK가 되는 높이가 몇 개 있다?
두 개.
두 개 있다. 더해서 전개하자 해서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우리 오라버니들. 4K에다가 더하기 12K니까 16K고요. 마이너스 20. 맞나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얘네들을 묶을 거고요. 그때 둘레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끝까지 구하셔야 돼요. 끝까지. 그래서 L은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 K제곱 마8K. 애들은 나가 있어! 가 되는데 필요한 건 16을 더하고 빼고 해서 여기서 L은 마이너스 2, 갑자기 마음이 급해졌나봐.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그래 쉬엄쉬엄 해야지. 32에다 20 빼니까 더하기 12.
12.
정답은 뭘까요? 4일까요? 10일까요?
12.
네, 둘레의 최대값은 10이다 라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건 풀어볼게요. 어? 답이 틀렸는데?
네.
답이 50인데?
네, 몇 번이요?
뭐죠 지금? 493번 아닌가요? 어디가 틀렸죠? 이게 마이너스 21, 이게 오마케이인가 보다.
5.
오마케이, 오마케이. Sorry sorry. 내가 이거 위에 안 보고 그냥 상상해서 보다 보니까 5가 더 오른쪽이었잖아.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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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K가 더
맞는데 그러면?
24K. 16이 아니라 24K.
얘가 24K인가요?
아니 모르.
그러네. 얘가 24K네. 미치겠다. 쏘리합니다. 문제 위에 걸 보고서 해야 되는데 안 보고 하니까 4K에다가 20K, 24K구나. 자, 그러면은 좀 약간의 수정이 있겠어요. 마이너스 뭐라고 해야 돼?
10.
12K가 되는 것이고요. 자, 고치는 재미가 있다. 쭉쭉쭉쭉쭉. 그러면 6이니까 말이야. 36을 더하고 빼고 해가지고요. 그러면 4가 아니고 지우고 지우자. 재밌다. 자, 여기서 6인가요?
네.
이렇게 되고 얘랑 얘랑 72가 되기 때문에 72에서 그렇지 20 빼면 답은 52가 되겠습니다. 어이구, 큰일 날 뻔.